일단 제가 오늘 강의를 하러 온 수업은 제일 먼저 하셔야 되는 거는 지금 이제 컨셉을 잡는 거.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집자형입니다. 자, 오늘 영상을 올릴 거는 편집에 대한 뭐 그런 내용이 아니라 그냥 제가 오늘 출근해서 퇴근할 때까지 일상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이번 영상은 잠깐 쉬어간다는 느낌으로 이런 거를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저는 부산에 부산 유튜브 아카데미라는 곳에 지금 근무를 하고 있고, 지금 시간이 10시, 9시 6분인데, 원래 보통 제가 출근 시간이 10시부터인데 오늘은 제가 부산국제중학교에 출강이 있어서 10시 반까지 오라고 해가지고 그 전에 좀 준비할 것도 있고 좀 해가지고 지금 9시부터 출근을 먼저 했고요. 그래서 지금 일단 먼저 이거를 준비를 좀 하고 이따가 또 뵙겠습니다. 자, 이제 시간이 9시 34분입니다. 이제 오늘 첫 번째 일정 부산국제중학교에 디지털 리터러시 강의를 하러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이게 영상편집 강의가 아니라 디지털 리터러시 강의를 하게 됐는데, 제가 뭐 벌어먹고 살라다 보니까 뭐 이것저것 많이 하는 게 많아서 이제 디지털 리터러시 강의라는 것도 하는데, 오늘 또 이렇게 중학교로 이렇게 가게 돼서 첫 번째 일정으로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시간이 9시 57분입니다. 지금 이제 부산국제중학교 앞에 도착을 했고 강의를 하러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학교들 중에 이거 환호가 제일 큰 것 같아요. 일단 제가 오늘 강의를 하러 온 수업은 이 디지털 literacy라는 건데, 이거 오늘 제가 여기 온 거 편집을 해서 아마 다다음 주쯤에 제 채널에 올라올 건데, 영상 해서 여러분들은 절대 안 나올 거예요. 들은 얘기가 있어서 지금 이제 시간 거의 다 됐으니까, 자, 저는 이제 8월달에 또 있으니까 이제 8월달에 또 뵙기도 하고, 여러분들 이제 그때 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지금 이제 부산국제중학교 강의를, 디지털 리터러시 강의를 하고 왔고요. 애들이 너무 너무 호응이 좋고 해가지고 좀 살짝 정신이 없었는데 그래도 되게 재밌게 잘 하고 온 것 같습니다. 지금 시간이 11시 38분이고요. 이제 학원으로 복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시간 11시 53분. 이제 학원을 복귀해서 일단 점심 식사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밥도 먹고 왔고 지금 시간이 12시 59분입니다. 자, 이제 또 제가 1시부터 3시까지 수업이 있어서 이번에는 영상편집 수업이죠. 저희 학원 수업이고 해서 수강생이랑 수업을 하러 가는데 일단 갔다 와서 또 뵙겠습니다. 자, 지금 시간 2시 57분입니다. 일단 1시부터 3시까지 이제 수업을 다녀왔고, 이제 또 제가 전자책을 또 지금 제가 하나 내려고 준비를 하고 있어서 지금부터 또 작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시간이 6시 44분입니다. 원래는 이제 슬슬 퇴근 준비를 좀 해야 되는데 7시에 또 수업이 있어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 너무 진짜 왜 이렇게 피곤하지? 아무튼 이제 7시부터 9시까지 마지막 수업하고 이따가 오겠습니다. 아, 힘들어. 제일 먼저 하셔야 될 거는 지금 이제 컨셉을 잡는 거, 컨셉을 잡는 건데 이미 컨셉은 그렇게 영상을 만들어 드리는 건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 일단은 지금 대표님이 제일 먼저 하셔야 될 거는 컨셉 잡는 거. 아, 일단 지금 막 마지막 수업을 끝내고 왔습니다. 지금 시간은 9시 4분입니다. 이제 오늘 하루 긴 하루가 이제 마무리 돼가고 있는데, 원래라면 제가 이제 새로 또 뭐 배우는 게 있어서 조금 더 하고 가는데, 오늘은 <laughs> 머리도 좀 너무 빨리 감고 싶고 씻고 싶고 너무 피곤하고 지금 해서, 일단 오늘 영상 찍은 것들 좀 정리를 해놓고, 그리고 아까 전에 저기 그 전자책 만들던 거 그거 아직 뭐 마무리 조금만 더 하면 돼서 그거까지만 하고 퇴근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지금 시간 9시 34분입니다. 원래 하던 것까지 마무리하고 가려고 그랬는데, 진짜 도저히 피곤해서 지금 할 기력이 없어요. 그래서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하고 이만 퇴근해보고 이제 내일 또 다시 마무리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